우리 옆에 있는 분들과 축복의 인사 잠시 나눕시다. 옆에 있는 분들에게 오늘도 내 옆에 앉아서 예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내 옆에 너무 멀리 떨어져 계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저는 우리 에임스 반석교회 와서 정말 정말 궁금한 것이 한 가지 있는데요. 음, 결혼하면 여기 있다가도 여기로 옮겨 앉는 건가요? 여기는 결혼을 안 한 사람들이 앉는 곳이고 여기는 결혼한 사람들이 앉는 곳인데 가끔씩 결혼 안 한 분이 여기 앉을 때는 오늘 좀 안 좋았던 일이 있어요. <laughs> 예, 한 번쯤 도전해 보세요. 여기로 가서 앉는 것도 그 결혼 유무를 제가 따지지 않을 테니까 어, 내가 맨날 오른쪽으로 고개를 돌리고 있다가 이렇게 고개가 부러질 것 같다 싶으시면 이렇게 옮겨서 앉으셔도 됩니다. 예배 중간에 옮겨, 옮겨 앉으셔도 괜찮으니까 왔다 갔다 하면서 앉아주세요. 자, 오늘 함께 나눌 말씀 로마서 십이 장 일 절 이 절 말씀입니다. 외웠으면 좋겠는데요. 제가 음, 그 다음 주, 그 다음 주까지도 아마 로마서 십이 장 일 절 이 절을 계속 할 것 같아요. 지난번에 우리 부흥회 바로 전주에 했었는데 그 다음 다음 주까지 아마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도전을 한번 해보겠는데 새번역 성경으로 한번 외워보자라는, 제가 나중에 그 이메일로 요 구절을 새번역으로 여러분께 다 보내드릴 테니까 뭐 그대로 읽고서 외워보는 거예요. 옛날 거는 너무 많이 외워서 좀 지겹거든요. 그러니까 새 번역으로 한번 외워보는 걸로. 뭐 원하시면 영어로 외워도 괜찮은데요. 저를 따라서 한번 읽어보시면 좋겠어요. 저를 따라서 한번 해보세요. 오늘은요. 형제자매 여러분, 그러므로 나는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힘입어 여러분에게 권합니다. 여러분의 몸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십시오. 이것이 여러분이 드릴 합당한 예배입니다. 오늘 여기까지만 할게요. 외워보세요. <laughs> 다음 다음 주까지 외워보시는 걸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제가 읽어드릴게요. 형제자매 여러분, 그러므로 나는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힘입어 여러분에게 권합니다. 여러분의 몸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십시오. 이것이 여러분이 드릴 합당한 예배입니다. 아멘. 영적 예배, 영적 예배가 우리가 합당한 예배로 번역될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어요. 단순히 spiritual worship, 우리가 생각할 때 spiritual worship이라고 하면은 뭔가 이렇게 신비로운 예배, 예배를 하다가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하면 이렇게 막 몸이 붕 뜨는 것 같고, 내가 여기가 부르신 곳이다, 내 마음을 막 하나님께 뜨겁게 올려드리고, 내가 오늘 하루 종일 뭐 지난 일주일 동안 경험하지 못했던 신비로운 일들을 경험하면서 드리는 그런 예배가 영적 예배가 아니라 음, spiritual worship이라는 것은 reasonable한 worship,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 원하시는 합당한 예배. 너 지금 예배 드리는 그 모습이, 그 예배 드리는 태도가, 예배 드리는 너의 마음이 나의 마음을 받을 만큼 합당하냐? 딱 맞아 떨어지는 예배냐? 그것을 얘기한다고 말씀드렸었습니다. 기억이 가물가물 하지만 기억나는 척 하면서 고개를 끄덕이면서 아, 네, 그렇습니다 라고 우리가 할 수 있겠죠. 자, 나는 예배자, 따라해 봅시다. 나는 예배자다. 나는 예배자입니다. 예, 이것이 우리가 나누고 있는 말씀의 주제입니다. 아, 첫 시간부터, 저는 친절하니까 첫 시간부터 한번 쭉 이렇게 어떤 말씀들이 왔는지 같이 한번 살펴볼게요. 잊어버리면 안 되니까. 우리가 첫 시간에, 두 번째 시간에는 요한복음 사 장 말씀을 가지고서 말씀을 나누었었습니다. 수가성에서 예수님을 만난 한 여인의 이야기, 예수님의 이야기를 우리가 나누면서 예배는 만남이다 말씀을 드렸었고요. 그런데 예배가 만남인 것이 왜 우리 믿음 생활에 중요한가? 첫 번째, 우리의 믿음은 삶이다라고 말씀드렸죠. 따라해 볼까요? 믿음은 삶이다. 예, 그래서 그 삶은 어떻게 이루어지는가? 아, 믿음이라는 것이 관계를 통해서, 내가 예수님과 나와의 관계를 통해서 삶을 이루는 것이, 우리의 믿음을 이루는 것이 전체가 되는데, 그 관계가 엮어지고 삶이 만들어지는 그것에 관계가 무엇으로 시작하는가? 만남으로 시작한다고 말씀드렸죠. 만남으로 시작한다. 요한복음에서 수가성의 여인을 예수님께서 만나시는 장면은 바로 그 만남을 우리들에게 나타내 주는 것이다. 그런 말씀을 우리가 함께 나누었었습니다. 그래서 내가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 중요하다는 거죠. 예배 시간에 나와서 우리가 삶으로 예배를 드리면서 하나님을 내가 만났다, 하나님과 내가 동행했다, 하나님과 내가 관계가 형성돼 있고 그 관계를 통해 내 삶이 형성되어 간다. 그것이 바로 예배이기 때문에 우리가 우리의 믿음 전체를 채우는 그 삶을 만들어가는 그, 그것의 중심에 바로 하나님과 나의 만남인 예배가 있다. 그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언제요? <laughs> 옛날에요. <laughs> 옛날에. 자, 그런데 그렇게 했을 때 예수님과 나와의 만남이 생겼을 때, 두 번째 시간에 예수님과 나와의 만남이 생겼을 때 내가 예수님을 만나서 어떻게 이 만남이라는 것과 관계를 형성해 나갈 수 있을까? 내가 삶이 다르고 예수님의 모습, 거룩함이 다르고 내가 과연 만나서 과연 모든 것들을 잘 만들어 나갈 수 있을까?
두려울 수 있다는 거죠. 우리 안에 걱정이 생길 수도 있다는 거죠. 그런데 그게 가능하다고 그랬습니다. 왜냐하면 수가성의 여인은 좋은 만남을 추구하면서 정말 열심히 한번 제대로 한번 만나보려고 했는데 지금까지도 좋은 남자를 만나지 못했던 거거든요. 좋은 만남을 이루지 못했던 거거든요. 그런데 예수님과 대화를 하면서 그것이 어떻게 증명이 되었어요? 예수님과 계속 뭔가 엇나가는, 딱 떨어지는 이야기가 되지 못하는 그런 일들을 수가성 여인이 경험하고 있었어요. 그러나, 그런, 그런데, 제가 지금 그러나 하려다가 그런데 하려다가 그러네 그렇네요. 예. <laughs> 자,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 이야기를 계속 만들어 나가시는 거예요. 어떻게 해요? 그 여인의 쌓여있던 벽들, 사람들도 만나지 못하고 창피했던 그 여인의 벽들을 허물어 나가시면서 그 중심에 진짜 만남을 추구해 나가고 싶어하는 그런 모습까지 계속 그 여인을 파헤쳐 나갔던 거죠. 조금은 부끄럽고 조금은 사람들 앞에 내세우기 싫었던, 이야기하기 싫었던 일들을 예수님께서 꺼지, 꺼내내시면서, 꺼내시면서 네가 결국 추구해야 될 것은 하나님과 만남인 예배가 아니냐라는 그 이야기까지 이 여인의 속에서 나올 수 있게 만드셨던 거예요. 그래서 여인이 예배는 어디서 드려야 되죠? 라고 물어봤죠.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은 예배는 여기서 저기서 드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영과 진리로 예배를 드려야 될 때가 올 것이고 그때에 너는 그 합당한 예배자로 서게 될 것이다. 어떻게? 지금 네가 나를 만나고 있지 않느냐? 여인이 예수님인지를 알게 된 거죠. 그리고 여인의 삶이 변화가 된 것입니다. 그렇게 만남이라는 것이 중요하다는 사실을 첫 시간과 두 번째 시간에 걸쳐서 말씀드렸었습니다. 세 번째 시간인 지난주에는 로마서 십이 장, 지지난주에는 십이 장 말씀 일 절 이 절 말씀을 우리가 읽었는데 로마서 십이 장 말씀의 앞에 부분에 나왔던 십이 장 일 절에 그러므로라는 단어, 형제 자매 여러분 그러므로, 그 그러므로의 근거가 무엇이냐? 바로 로마서 십일 장 삼십육 절 말씀, 만물이 그에게서 나고 그로 말미암아 있고 그를 위하여 있습니다. 그에게 영광이 세세에 있기를 빕니다. 아멘 하고 했었던 모든 만물의 근원이시고 이유이시고 목적이신 그 하나님, 그 하나님께서 계시기 때문에, 만물의 주관자이신 하나님께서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는 근거가 생긴다라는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영적인 예배에 합당하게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기 위해서는 우리를 위해 모든 것을 만드시고 모든 것의 근원이 되시고 모든 것들을 베풀어 주시는 우리 하나님 앞에 나의 모든 것들이 같이 나아가야 된다. 내 삶의 한 부분만, 일주일에 단 몇 분의 시간만 예배 드리는 것이 아니라 내가 나의 삶 전체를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그런 예배자로 만나는 것이 합당한 예배가 되는 것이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위해 모든 것을 주셨고 우리들을 위해 모든 것들을 공급하시고 그 모든 것으로 대하시는 우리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 내가 합당한 예배자가 되려면 나의 모든 것들이 하나님을 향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여기까지 잘 이해가 되시죠? 어려운 말씀도 아니잖아요. 자, 오늘 네 번째 시간은 이 말씀 속에 우리가 찾아야 될 아주 중요한 단어 한 가지를 조금 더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그것은 무엇인가 하면 자비하심을 힘입어 라는 말입니다. 따라해 봅시다. 자비하심을 힘입어. 예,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힘입어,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을 힘입어 우리에게 권면하는 것이 바로 예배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예배는 하나님의 자비하심이 근거이고 출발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 자비로, 그 은혜로, 그 사랑으로 우리를 대해주지 않았다면 우리는 예배자의 자리에 갈 수 없습니다. 다른 말로 표현하면 우리가 지금 예배드리고 있다는 것은 내 안에 하나님의 이 자비하심과 사랑이 넘쳐나고 있다는 것을 증거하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 힘으로 예배드리러 나왔어, 나왔었어요? <laughs> 여러분이 스스로 결단하고, 아, 나 오늘 마음 굳게 먹었다. 나 오늘 마음을 너무너무 굳게 먹었어. 평소 같지 않게 오늘 내가 정말 삼계탕을 안 먹고 피자를 먹더라도 내 마음을 굳게 먹고 내가 예배드리러 나간다. 나 진짜 내가 굉장한 사람이다. 내가 그런 마음을 가지고 나와 있는 분들 여기 계시죠? 나만 그런가? <laughs> 예, 저는 목사라 <laughs> 나올 수밖에 없잖아요. 예, 목사가 아니었으면 나왔을까? <laughs> 예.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러주지 않으셨으면, 하나님께서 나를 예배 자리로 초대하지 않으셨으면, 나에게 예배의 장을 하나님께서 내게 열어주지 않으셨으면 나는 하나님께 갈 수가 없어요. 사도 바울이 로마에 있는 교인들에게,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힘입어 예배 드리라고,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힘입어 합당한 예배자로 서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그 하나님의 자비하심이 없어, 없으면 우리의 결단으로, 우리의 결심으로, 뭐 우리의 조건이 좋다고, 우리가 예배 드릴 수 있는 뭐 좋은 환경이 있다고 예배 드릴 수 있는 것이 절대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는 스스로 예배할 수 있는 존재가 처음부터 아니었어요. 왜 그런가 하면 여러분, 죄 때문에 갈라진 것이 뭔가 하면 하나님과 나 사이에 공백이 생긴 거죠. 하나님과 나 사이에 관계가 끊어진 거예요. 갈라진 거예요. 죄는 다른 게 아니에요. 죄는 하나님과 내가 돌아서게 만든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벗어나는 것이 죄예요. 그 죄 때문에 생긴 것이 죽음이라는 결과예요. 그 죽음이라는 것에는 세 가지 의미가 있는데, 첫 번째 죽음의 의미는 영적인 죽음이에요. 하나님과 내가 더 이상 관계하지 못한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두 번째 죽음은 육체적인 죽음이에요. 죄 때문에 우리는 다 죽어요. 언젠가 여기 다 죽게 될 거예요. 영원히 살 것 같지? 죽을 거야. <laughs> 이건 내가 하는 말이 아니야. <laughs> 다 죽게 돼 있어요. 모든 인간이 다 죽을 수밖에 없어요. 세 번째 죽음이 있어요. 그것은 영원한 죽음이에요. 돌이킬 수 없는 죽음이에요. 세 번째 죽음은 정말 돌이킬 수 없어요. 영원한 죽음에 빠지게 되면 그걸로 끝이에요. 근데 두 번째 죽음은 부활이라는 약속을 받아요. 우리 육체가 부활할 거예요. 죽을 것 같지? 그런데 부활할 거야. <laughs> 아멘? 겁나가지고 지금. <laughs> 어쩌다가 내가 여기 앉아있나 지금. <laughs> 첫 번째 죽음도, 영적인 죽음도 회복의 기회가 있어요. 회복의 기회가 있어요. 우리 요나서 묵상하면서 하나님께서 두 번째 요나에게 말씀하시고 니느웨 성도 회복시켜 주시는 그런 일들 우리가 묵상했었잖아요. 하나님께서는 회복의 기회를 주세요. 하나님과 우리의 만남이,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가 죄로 인한 죽음 때문에 갈라져서 끝나버렸는데 그것을 회복시켜서 다시 만나게 하신다는 거예요. 자, 따라해 봅시다. 나는 하나님을 만날 수 있다. 자, 머리 좋은 사람은 여기서 공식을 다시 하나 만들어 보세요. 나는 하나님을 만날 수 있다는 다른 말로 표현하면 나는 하나님을, 아까 만남은 곧 뭐라고 그랬습니까? 만남이 뭐라고 그랬다고? 만남. 예배. 그럼 나는 예배할 수 있다는 거죠. 나는 하나님을 만날 수 있다는 것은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들에게 예배의 길을 열어주셨잖아요. 다시 한번 표현해 볼게요. 우리가 죽음 때문에 도저히 살 수 없는, 죽음 때문에 생명이라는 것 자체를 잃어버리는 우리들에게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생명을 불어넣어 주셨잖아요. 생명을 주셨잖아요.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다고 말씀하셨고, 하나님의 아들이 있는 사람들이 바로 그 생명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존재가 되었잖아요. 왜 우리에게 생명이 필요합니까? 영원히 천국에서 재밌게 살려고? 그보다 더 중요한 이유가 있죠. 내가 하나님을 만나려고.
하나님과 관계가 단절되었던 우리가 내가 하나님을 다시 만나려고 죄를 짓고 하나님으로부터 벗어나서 죄를 짓고 하나님에게서 도망쳐서 숲을 사이에 숨어서 하나님 창피해서 나뭇잎으로 몸을 가리고 있었던 그러한 우리가, 그러한 사람들이 그 죄를 극복하고 그 생명이 우리 속에 들어와서 가장 먼저 해야 되는 일은 바로 하나님을 만나는 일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내가 예배 드리는 일이 중요하다는 거죠. 근데 그 예배를 어떻게 드릴 수 있다고요? 우리가 알고 있듯이 하나님의 자비하심이 있을 때에 예배할 수 있다고요. 우리를 끝까지 사랑해 주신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있기, 있기 때문에 우리가 예배할 수 있다고요. 우리가 하나님의 그 사랑을 잊지 못하면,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지 못하면 우리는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존재가 아니에요. 하나님 예배할 수 없어요. 교회에 나가서 내가 찬양을 하는데, 내가 교회에 나가서 찬양 시간에 열심히 큰 소리로 찬양하는데, 너무 기쁘게 뛰면서 예, 찬양하고 있는데, 예배하고 있는데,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지 못하고 예수 그리스도가 내 속에 생명 주시지 않으면 그 일을 아무리 겉으로 나타나서 한다 그래도 그 일은 내게 헛된 일이에요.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그런 우리들을 하나님께서 아시기 때문에 우리를 먼저 사랑하시고 그 사랑을 우리에게 쏟아 부어주시고, 오늘도 내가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구하며 하나님, 내가 예배하러 나아갑니다. 내가 찬양하며 주님의 이름을 높여드립니다. 내 속에 주님께서 함께하심을, 내가 주님을 만나고 있음을 확인시켜 주십시오라고 고백하며 찬양할 수 있는 거죠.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내가 걸어갈 때 길이 되고 살아갈 때 삶이 되는 그곳에서 내가 하나님을 예배하네. 그 모든 곳 속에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만나고 하나님을 부르며 예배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그렇게 살아가는 우리가 어떻게 예배해야 할까요? 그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입은 우리가 어떻게 예배해야 할까요? 오늘 성경에서는 너희 무엇을 하나님께 드리라고 했습니까? 너희 몸을 하나님께 드려라. 너희 몸을, 여러분의 몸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면 몸을 드려야 되니까, 제물로 드려야 되니까 이삭처럼 이렇게 묶어가지고 음, 아버지 저를 죽여주시옵소서 그래가지고 이렇게 우리를 그렇게 드리라는 것이 아니라, 여기 나타나는 몸이라는 것은 우리의 삶, 우리의 일상, 우리의 생활, 우리의 모든 것을 말하는 거죠.
우리가 몸을 어떻게 드릴 수 있을까? 하나님께 영적 예배를 드리라면서 몸을 드린다? 합당한 예배를 드리라면서 몸을 드린다? 몸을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린다? 우리가 거기에 대해서 조금 더 의미를 살펴보아야겠습니다. 첫 번째 살펴볼 것은 몸이라는 말이 우리의 삶 전체를 얘기한다고 말씀드렸죠. 그런데 사도 바울이 여기서 몸이라는 이 소마라는 단어를 쓰고 있는 아주 특별한 이유가 있습니다. 당시 사람들은 굉장히 이상적인 거 좋아했거든요. 육체적인 것들은 굉장히 이렇게 천하게 여겼거든요. 아, 비천한 것들. 어, 뭐 먹을 것을 위해서 뭐 이렇게 애쓰고 다니는 사람들, 아, 당시 사람들은 아유 그렇게 뭐 그런 거 신경 쓰면서 살면 똑똑한 사람도 아니고 고급스러운 사람도 아니에요. 그냥 늘 철학을 이야기하고 늘 뭔가 이상적인 것들을 이야기하면서 뭐 굉장히 우리 삶과는 연관되어 있을 것 같지 않은 뭔가 새로운 세계들을 얘기하는 것들을 즐거워했거든요, 당시의 사람들은. 그런데 사도 바울이 거기에 대놓고 일부러 지금 몸을 쓰고 있는 거예요. 몸을 드려라 라고 말하고 있는 거죠. 왜 그런가 하면 사도 바울은 거기서 깨뜨리고 싶었던 것이 있었어요. 요즘 말로 우리가 바꿔오면 듀얼리즘, 이원화된 삶. 영적으로 하나님 앞에 나와서 교회에서는 예배를 잘 드리는 것 같은데 밖에 나가서 삶에서는 전혀 딴짓하고 있는 것 같은 그런 삶. 그 사람들이 그랬었거든요. 굉장히 높은 이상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 같지만 결국 삶에 들어가서는 그거는 비천한 거니까 신경 써도 쓰지 않아도 되는 것이니까 이것이 어디까지 내려갔나 하면 자신들의 그 쾌락, 육체적인 것들, 그건 아무렇게나 해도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비천한 거니까. 그런 거는 아무런 가치가 없는 거니까 아무렇게나 살아도 되는 거예요. 육체적인 삶은. 어떻게 살겠어요? 예. 아주 타락한 삶을 살 수밖에 없겠죠. 음란한 삶을 살 수밖에 없겠죠. 왜냐하면 그거는 비천한 거니까, 신경 쓰지 않아도 되는 거니까, 마음대로 해도 되는 거니까. 육체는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니니까. 그저 오로지 생각으로, 영적으로, 뭔가 어? 마음으로 신비로운 곳에만, 거기에만 딱 집중하고 그것만 잘하면 되는 것이었으니까 라고 얘기하고 있는 사람들에게 사도 바울은 너희 몸을 드려라 라고 말하는 거예요. 몸을 드려라. 너희 삶을 드려라. 너희 생활을 드려라. 너희의 생활이, 너희의 일상이 하나님께 온전히 드리는 예배가 되지 않는다면 그건 합당한 예배가 아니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삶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교회에 나와서 있는 모습 말고 여러분이 나아가서 살고 있는 모습은 어떻습니까? 지난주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리가 영적인 예배를 드린다고 해서 그것이 우리의 삶으로 이어져야 된다고 해서 우리가 그냥 막 그 모든 내 생활에 학업에 살, 살면서 아, 이것이 뭔가 하나님을 내가 나타내야 되는 것이 뭐 맞는데, 그렇게 하는 거 맞는데, 그것만 하다가 내가 어, 그러면 난 일상을 도저히 못 감당하겠는데요? 아우 그래, 나도 목사나 해야지. 목사는 일상이 <laughs> 영적인 삶일 테니까. 그러면서 목사님 나도 목사님이 될래요. 그러면 안 돼요. <laughs> 그게, 그게 아니에요. 제 사랑하는 친구들이 과학기술대학교를 나온 친구들이 많은데 그 과학기술대학교를 나와서 목사하는 친구들이 몇 명 있거든요. 어, 참 대한민국 과학이 어쩌다가 그렇게 돼가지고 <laughs> 자기 공부를 열심히 해야죠. 왜냐하면 그것이 하나님께서 보고 계시는 것이니까. 하나님께서 그것에 관심이 있으시니까. 내가 디자인을 하는 것도, 내가 경영을 공부하는 것도, 내가 마케팅을 공부하는 것도, 내가 뭐 다른 어떠한 학업을 하는 것도, 학교에서 시험을 치르는 것도, 그 모든 과정들이 하나님께서 보시는 것이니까. 하나님 그거 좋아하시거든요. 그 모습에서 하나님은 열매를 보고 싶어 하시는 거거든요. 직장을 다니고 내가 사람들을 가르치고 무엇을 하든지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관심이 있으신 거거든요. 내 사랑하는 아들이, 내 사랑하는 딸이, 내 생명을 가진 나의 사람들이 그 속에서 어떻게 살고 있는지 하나님께서는 보고 싶어 하시는 거거든요. 내가 친구를 만날 때에도, 내가 밥을 먹을 때에도, 내가 가정에서 가정과 함, 가족과 함께 삶을 살 때에도, 내가 때로는 내 미래 때문에 고민을 할 때에도 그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보시기엔 좋으신 거거든요. 예뻐하시는 거거든요. 그래서 하나님과 그 안에서 같이 상의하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가려고 노력하고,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아가겠습니다. 주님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서겠습니다 하면서 매 순간 하나님에 대한 그런 믿음의 고백들을 해나가는 그 삶을 하나님께서는 정말 기뻐하시는 거거든요. 하나님을 기뻐하시게 하려고 매 순간 노력해 나가는 그러한 삶, 하나님께서는 원하시는 거거든요. 그것이 우리의 몸을 드리는 것이죠. 그것이 우리의 몸을 하나님께 온전히 맡겨드리는 것이죠. 그게 하나님께 받으시는, 하나님과 내가 만날 수 있는 참된 예배, 합당한 예배가 된다는 것이죠. 몇 가지만 정리해 봅시다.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예배할 때 내 몸을 드리며 예배할 수 있을까? 가장 중요한 한 단어, 한 문장은 우리의 몸을 하나님의 것으로 가득히 채워나가는 것입니다. 따라해 봅시다. 우리의 몸을, 우리의 삶을 하나님의 것으로 가득 채운다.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로, 하나님께서 주신 힘으로 가득 가득히 채워나가는 거예요. 때로 힘들죠. 어렵죠. 지치죠. 계속되는 시험 때문에 몸이 지치고 마음도 지치죠.
저도 지난 한 달 동안 정말 그 쉼없이 달려온 것 같아요. 부흥회가 딱 끝나고 나니까 살, 사람이 아, 내가 지칠, 지칠 때도 있구나. 저 원래 지치는 사람이 아닌데 아, 내가 지칠 때도 있구나 하면서 갑자기 또 날씨가 추워지니까 어떡하지 하는 그런 생각이 조금 들어왔어요. 조금의 위기가 어, 찾아오는 것 같았어요. 그런데 일어나서 나와야죠. 목사잖아요. <laughs> 목사님이 나와야지. 그 목사님이 안 나오면 어떡하겠어요. 그러면서 하나님께 이야기해요. 힘을 주셔야 됩니다. 오늘도 힘을 주셔야 내가 살아갈 수 있습니다. 내가 할, 해야 되는 일, 할 수 있는 일, 내가 즐겁게 할 수 있도록 오늘도 나에게 힘을 주십시오. 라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그 일을 해나가는 거죠. 아, 목사님이니까 목사님의 일은 그렇게 하나님이 힘 주시는 대로 해나가는 거고 우리는 우리 일인데 그렇게, 아니요. 똑같다는, 똑같다는 거예요. 똑같은 거예요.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세요. 하나님께 공급을 구하세요. 배가 고프면 밥을 달라고 하고, 지혜가 부족하면 지혜를 달라고 하고, 힘이 부족하면 힘을 달라고 하고, 하나님께서 채우시는 것으로 여러분의 삶을 가득히 채워보세요. 그럼 나의 몸에 하나님의 것들로 가득 차 있는데 내가 하나님을 만나러 나아가고 내가 하나님께 드리는 고백이 내 몸을 드리는 거룩한 산제물로 되지 않겠어요? 내 속에 다른 것들로 가득히 채워놓고 어떻게 내가 거룩한 산제물을 하나님께 온전히 드릴 수 있겠어요? 무엇을 그럼 채워야 될까요? 첫째는 말씀을 채우는 겁니다. 말씀을 내 속에 계속해서 채워나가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에서 심방하면서 저는 아직 그런 가정을 발견하지 못해서 참 다행이라고 생각하는데, 어, 갑자기, 갑자기도 아니에요. 하여튼 예고된 심방을 갔는데도 불구하고 어떤 가정에, 옛날에, 옛날에 어떤 가정에서는 목사님 오셨으니까 성경책을 찾느라고. <laughs> 안 찾아지는 거예요. 성경책이 어디 있는지. 그래서 기껏 꺼내놓은 성경책이 정말 옛날에 이렇게, 이렇게 세로로 쓰여져 있던 성경책이 눈에 보여서 그걸 꺼내놓고 어떻게 읽어야 될지 몰라가지고 그런 분들도 있었어요. 아주 옛날 이야기예요. 하나님의 말씀은 그렇게 읽으라고 주신 게 아니잖아요. 매일매일 날마다. 우리 교회는 얼마나 좋아요. 매일매일 이메일을 해드리니까 그거라도 읽으면 매일매일 하나님의 말씀 읽는 거잖아요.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내 속에 채워넣으세요. 두 번째는 항상 생각하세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것이 뭘까? 내가 오늘 하나님을 뭘 통해서 기쁘게 해드릴까? 내가 오늘 친구들과 농구 시합을 할 때 농구를 잘해서 기쁘게 해드릴까? 오늘은 내가 볼링을 하면서 더블이든지 터키든지 뭘 해가지고 정말 내가 환호하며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릴까? 왜요? 하나님이 그거 안 좋아할 것 같으세요? 하나님 좋아하신다니까? 하나님은 내가 이백 점이 넘으면 얼마나 기뻐하시는데, 아싸! 막 그렇게 <laughs> 하나님이 얼마나 좋아하실 텐데.
저는 우리의 삶이 하나님이 기뻐하실 것들로 가득 찼으면 좋겠어요. 항상 그거 생각하면서 살았으면 좋겠어요. 세 번째는 하나님이 좋아하실 고백을 자주자주 드리세요. 하나님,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내가 주님을 경배합니다. 예배합니다. 내 생각과 언어에 하나님을 찬양하는 소리가 자꾸 울릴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가 보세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모든 것들을 위해서 좀 더 규모 있는 삶을 살았으면 좋겠어요. 훈련하는 것이죠. 내 삶이 그냥 아무렇게나 이렇게 가면 이렇게 가는 거고 저렇게 가면 저렇게 가는 거고, 지쳤어 그러면 내가 푹 쓰러지는 거고, 좀 힘이 나 그러면 막 안 놀던 것도 막 하면서 놀고 뛰어다니고. 여러분 그렇게 살지 말고 힘이 들어도 조금 더 힘을 내서 해보고, 지쳐도 조금 더 견뎌보고, 아무리 즐거워도 조금 절제하고, 그러면서 조금씩 조금씩 나의 삶에 규모 있는 삶들을 사, 살아가 보세요. 그것이 하나님을 기뻐하는 것들로 채워지는 사람들은 항상 그렇게 살아갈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의 몸을, 우리의 삶을 받기를 즐거워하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을 예배하는 사람 되기를 간절히 원하십니다. 그런 하나님 앞에 우리의 생각, 우리의 삶 모든 것들을 온전히 올려드리는, 그렇게 영적으로 예배하고 합당한 예배자로 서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